해결합니다. 숙변 주스. 그리고 얘는 숙면을 돕습니다. 숙면 주스. 뭐 요거는 그냥 제가 비교해드리느라 가끔 어르신들은 이게 언제 먹고 어디에 좋다고 몇 번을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요거를 먹는, 한 달치를 먹는 방법을 안내를 좀 드립니다. 첫 번째, 소비자가 적어보실게요. 그대로. 소비자가는 내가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19만 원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소비자가 19만 원. 이거 먹는데 그냥 저한테 사서 드시면 19만 원이에요. 두 번째, 회원가입은 무료입니다. 회원가는 15만 원입니다. 훨씬 싸지죠? 소비자가 대비 20%가 더 쌉니다. 아우, 딸깍딸깍. 제가 빨간색 한다고 또 빨간색 다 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보기, 아니, 네, 듣기 좋은 소리들이네요. 열공하시는. 자, 그러면 세 번째 방법이 열의 아홉은 아니면 또 열의 열은 거의 이렇게 드시죠. 아보라고 해서요. 얘는 autoship하고 같은 말이기도 합니다. 아보는 abonnement, 정기구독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얘는 3개월을 정기구독해야지만 저렴하게 얼마요? 13만 3,140원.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비싼데 하시는 분한테는 자, 이거를 매일매일 먹는 거잖아요. 30일로 나누면 4,400원 나와요. 뭐 4,438원 뭐 이 정도인데 그냥 4,400원. 근데 스타벅스보다 어때요? 커피 아메리카노보다 4,500원이거든요. 훨씬 싸죠. 나의 모든 영양, 그리고 어제 배운 대로 그리고 또 미네랄 다 충족시킬 수 있는데 이 건강한 주스, 아침 주스가 4,400원 비싼가요? 내 건강에? 외제차 명품 백은 그렇게 돈을 비싼 것도 투자하시는데 내 몸이 명품이어야죠. 자, 요거는 어떻게 먹느냐? 제일 싸게 주는 이유는요. 이렇게 한번 표를 그려보겠습니다. 3개월 정기 구독이에요. 하나, 둘, 셋, 네 줄 한번 해보실게요. 뭐 저보다 더 예쁘게 그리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이 8월 달입니다. 9월 달, 10월 달. 이번 달 아보 가입을 하면은 파워 칵테일 3박스, 리스토레이트 3박스, 세 달치가 한꺼번에 배송이 됩니다. 그리고 돈은 그냥 13만 3,140원. 한 달치만 먼저 나가요. 그래서 이거는 회사가 우리를 믿고 물건을 그냥 보내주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그랬던 분들이 혹시 이거 돈 안 내면 어떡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요즘에 워낙, 그쵸? 다 냅니다. 그래서 오히려 회사는 이렇게 결제가 되지 않은 거를 그냥 믿고 보내줄 정도로 외상이잖아요. 9월 달은 물건이 오지 않습니다. 결제일에만 13만 3,140원, 10월 달에도 물건이 오지 않고요. 13만 3,140원 이렇게 결제가 돼요. 그럼 이때 결정을 하는 거죠.
초반에 설정도 할 수 있지만 내가 더 먹을 것인가, 연장할 것인가, 해지할 것인가, 이거는 자유합니다. 근데 어때요? 우리가 혈액이 교체되는데도 3개월이 걸려요. 건강기능식품은 먹었다 안 먹었다, PM은 좋아지면 끊고 이게 아닙니다. 내가 좋아졌다면 그걸 유지해서 평생 먹어야 된다라는 걸 처음부터 최소 1년은 먹어야지 네가 도움이 될 거야. 그리고 나는 평생 먹을 거야 라는 걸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고, 근데 네가 원치 않으면 해지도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해 주시고, 연장을 선택했다? 그러면 똑같이 제품은 연장이 돼서 3개월치 11, 12, 13, 아 13이 없죠? 네, 1. 그래서 파워 칵테일 3박스, 리스토레이트 3박스, 금액만 13만 3,140원. 제품은 오지 않습니다. 이게 계속 3개월 동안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 얼마나 자신만만한 이 제도입니까? 뭐냐면 저 핸드폰인데 약정을요, KT한테 2년 하래요. 3년 하래요. 왜요? 고객 묶어두려고. 근데 지금 이거 몇 년이요? 몇 년도 아니야. 3개월 만에 네가 좋으면 더 먹어. 이 자신감 어디서 나오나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제품을 먹으면 혜택이 있어요. 아보의 혜택. 자, 아보의 혜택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게 계속 끊기네요. 네, 됐습니다. 자, 밑에 3번이라고 하시고 아보 혜택, 아보로 연결해서 먹으시면요. 내가 좋으니까 또 주변에 소개를 할 수가 있잖아요. 아보, 아보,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액티바이즈만 먹는 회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럼 내가 아보로 내가 먹게 되면은 내가 소개한 사람의 10%도 10%, 13만 3,140원이 10%, 약 14,000원이 내가 다음날 바로 현금 캐시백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먹는 것도 단품으로 아보를 하지 않아도 단품으로 하나만 사서 먹는 사람들 것도 10%가 다 내가 현금 캐시백 받을 수 있어요. 아보로 하는 사람이 추가로 더 구매한 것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내 직장 동료한테 소개했더니 너무 효과를 봐서 남편도 연결하고 어머니도 연결하고 또 자기 절친도 연결했대요. 그리고 또 이 지인들을 계속 계속 연결을 합니다. 이게 바로 네트워크죠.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제품에 발이 달려서 좋으니까 연결이 돼요. 좋은 경험을 한 분들은. 여기서 하나, 나는 누구에 대해서만 받을 수 있냐? 한 명, 두 명, 세 명. 내가 직접 1차로 직접 추천한 이 사람들에 대해서만 10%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소개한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의 수당 10%는 누가 받아요? 얘가 받죠. 바로 상위가. 그리고 이 세 명은 얘가 받고요. 이 세 명은 얘가 받습니다. 근데 액티바이즈만 구매한 사람이 소개한 사람은요, 누가 받을까요? 이 사람 거?
얘가 못 받고 띠용 하고 위로 올라와요. 다시 말해서 아보를 하지 않는 분들은 이걸 받을 수가 없다. 이런 정도만. 그래서 아보 좋다 얘기해 주시고요. 그러면서 이것뿐만 아니라 아보의 혜택을 좀 다시 한번 정리해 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아보의 혜택. 자, 아보의 혜택에서 뭐가 있나요? 일단은 저렴한 가격, 133,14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이 있고요. 두 번째는 10% 캐시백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크죠. 현금 캐시백. 아마 뭐 다이소 저 아직도 못 썼어요. 포인트 전환이 안 돼요. 얼마나 쌓아야 되는지. 자, 3번 프로모션 제품. 액션팩, 5+1, 액티바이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최대 액션팩은 45% 할인하는 이런 프로모션 제품은 아보 이상부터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4번 내 지인이 풀세트나 그리고 풀세트를 사면은 78,000원이라는 수당도 받을 수 있고, 내가 많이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반영해서 리테일 수당이라는 것도 줍니다. 그래서 이것만 해도, 아보만 해도 이렇게 혜택이 있어요. 자, 근데 이제 네 번째. 네, 제가 공간 활용을 좀 잘못했네요. <laughs> 네, 매니저입니다. 매니저는요, 사업자를 얘기해요. 윤혜성처럼. 자, 매니저가 되는 방법은 몇 포인트 달성하면 돼요? 한 번만? 1000포인트. 네, 1000포인트를 한 번만 달성하면은 여긴 진입장벽이 너무 낮아요. 그냥 100만 원, 105만 원, 뭐 많게는 130만 원 정도면은요, 매니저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매니저 달성하는 방법은 뭐가 있어요? 1번, 내가 다 사. 내가 다 산다. 그냥 이것저것. 두 번째는 뭐예요? 네, 내가 9명 아보 소개하면 돼요. 9명 소개. 자, 세 번째는 제일 좋은 방법. 아보하는 첫 달에 풀세트를 같이 구매하면은 회사가 한 60만 원 정도 되는 비용의 포인트를 지원해줘서 바로 매니저가 됩니다. 제가 마이크 들고 막 이거 하면서 약간 글씨가 엉망이지만 더 예쁘게 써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매니저가 달성하면 뭐가 좋냐? 자, 내가 백종원 다들 부러워하죠. 백종원은 요리사가 아닙니다. 자영업자가 아니에요. 사업가예요. 그래서 백종원의 뭐 내가 뭐 백다방부터 해가지고 뭐 한신포차 아니면은 뭐 어떤 음식점들이 정말 많잖아요. 이렇게 내가 매니저가 되면은 지금부터 성장하려면 지점을 내는 거예요. 내가 백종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전달했던 사람들 중에서 내가 백종원이면 일했던 사람들 중에서 먹었던 사람들 중에서 저도 이거 점포 하나 내고 싶은데요. 이런 사람이 나와요. 나도 매니저 하고 싶은데 매니저 혜택이 너무 좋은데. 왜요? 매니저는 내가 먹은 것도 내가 받거든요. 10%를. 그리고 아보로 연결한 사람들 것도 자기가 받거든요. 10%를.
그래서 매니저를 하겠다는 사람이 나왔어요. 그러면 매니저니까 이 사람이 다 가져가겠네가 아니라 이 사람이 이끄는 아보 회원들, 이런 팀 파트너 회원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이끄는 이 지점에 총 매출에 요렇게 5%를 계산해서 나에게 줍니다. 매달. 이 사람들은 아보로 먹는 사람들이니까 거의 끊지 않잖아요. 액티바이즈 먹으면 더 먹었지. 제너레이션 막 계속 제품군도 늘려가죠. 자, 근데 이 중에서 먹었던 사람 중에서 또 비전 봤던 사람 중에서 나도 지점 하나, 나의 한신부츠 하나 내야겠어. 나도 지점 하나 내야겠어 했어요. 그러면 얘는 아까 얘는 1세대고요. 얘는 2세대 됩니다. 그럼 이 2세대가 이끄는 총 매출의 3%가 누구한테요? 나한테 매달 수당으로 계산돼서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걸 본 사람이 야, 여기 장사 잘 되는데 나도 하나 좀 매니저 하고 싶은데, 자, 3세대가 있고, 자, 3세대, 그리고 여기에 3세대가 내는 총 매출의 3%, 그리고 4세대. 이 정도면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연결돼요. 매니저의 몇 프로, 여기서 내는 매출의 3%. 자, 내가 매니저 그냥 한 풀세트하고 아보만 하고 이렇게 했는데 4세대 깊이까지 준대요. 손서영 대표님 전직에서도 이렇게 깊이를 최고직급자 분들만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뉴스킨 그리고 암웨이 분들이 이걸 듣고서 깜짝 놀라시죠. 매니저에서? 자, 근데 이뿐만 아니라 5세대, 6세대는 5세대는 무려 여기 보시면 5세대 다섯 번째 매니저가 나왔을 때는요. 5%, 6세대 VIP 이상 분들은 또 5%를 또 받기도 합니다. 근데 매니저만 돼도 이 4세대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6세대 이후에 7, 8, 9, 10, 11, 12, 20세대까지 되는 이거에 대한 건 어떡하냐? 한 번 더 총합을 해서요. 리더십 수당이라고 해서 SM부터 CL까지 2%에서 최대 21%까지 리더십이라는 수당도 줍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첫 미팅부터는 뭐 막 1호까지 다 푸시면 리더십까지 하면은 좀 힘드실 수 있으니까 이 정도 안내를 좀 해주시고, 그래서 IMM 비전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직급표를 한번 보여주시면서 총 16단계가 있는데 우리 IM에 한번 같이 가보자. 그리고 BIM도 같이 가서 내가 되는 방법 알려줄게. IMM이 되면 왜 좋냐? 1번, 월 100만 원의 꾸준한 연금성 소득이 들어옵니다. 두 번째, 자동차 수당도 이때부터 줘요. 16만 9천 원씩. 세 번째, 독일 여행도 보내줘요. 내가 한 1,300만 원 매출 정도, 나 혼자 내는 매출이 아니라 우리 팀이 전체 1,300원 냈는데 유럽 여행 비행기 값이 더 나오겠어요. 근데 회사에서는 여행에 진심인 회사, 비전을 빨리 봐서 사업자로 아주, 아주 그냥 자리매김해라. 이런 의미로 IMM에 몰빵합니다. 중간층을 허리를 탄탄하게 만드는 또 전략이기도 하죠. 네 번째는 상속을 해도 의미 있는 상속이 됩니다. 물론 SM, MM도 다 상속은 됩니다만 뭐 15만 원, 20만 원 받으시려고 물려주려고 막 그 복잡한 서류를 내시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너 어느 직급에 관심이 있어? 그리고 또 이게 아보로 어떻게 명단 작성이나 이런 것들을 후속 미팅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서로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 짝꿍이 있으실 건데 뭐 2명 하셔도 되고 3명 하셔도 됩니다. 지금 쓰면서 하셔도 되는데 써놓은 거를 설명으로 하시면.